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을 이끌 가이드입니다. 피라미드는 세계 7대 미스테리 중 하나이며 굉장히 거대한 고대 유적 중 하나입니다. 이 피라미드에 관한 수많은 괴담이나 이야기들이 존재하는데요. 그것들은 헛된 소문이니 너무 신경 쓰지 마시길 바라오며 관광 시작 전 잠시 몇 가지 안내사항 말씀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현재 앞에 있는 피라미드는 이집트 시대에 건설된 피라미드입니다. 이 피라미드를 건설하는 데 약 2,000명 정도의 인원이 동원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시대의 기술력을 포함해 모든 것을 따져보았을 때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짧은 시간에 완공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이 피라미드의 건설 목적은 아직 밝히지 못하였습니다. 이 피라미드는 다른 피라미드와 다르게 내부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만 안전사고와 여러분들의 수월한 관람을 위해 가이드를 동반하여 순차적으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 피라미드의 주인은 현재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피라미드의 주인에 대한 연구가 진행 중이어서 몇몇 구역은 통제되어 있습니다. 이 피라미드는 건설된 지 오래된 만큼 현 시대에 발견되지 못한 바이러스가 존재할 수니 꼭 안전구역으로만 통행해 주십시오. 내부 입장은 가능합니다만 피라미드를 등반하는 것은 몇 년 전 추락사고 이후로 금지되었습니다. 혹시라도 등반하려는 인원이 있다면 절대 혼자 제지하려 하지 마시고 가이드에게 도움을 청하십시오. 피라미드 내에서 발견되는 그림 중 여러분의 모습이 그려져 있는 그림이 있다면 피라미드 밖으로 가지고 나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처리해 주십시오. 영혼 불멸을 믿는 고대 이집트인들은 사자의 서라는 그림을 함께 피라미드에 넣었습니다. 피라미드 내부 바닥을 보면 빨간색으로 칠해진 곳들이 있습니다. 그곳들은 절대로 밟지 마십시오. 과거 어느 구역의 피라미드 내부에서 부비트랩이 발견된 사례가 있었고 해당 부분들을 빨간색으로 칠해두었습니다. 신체의 일부 동물의 형태를 띠고 있는 사람이 보인다면 두려워할 대상이 아닙니다. 늘 경건한 마음으로 그들을 맞이하십시오. 내부 입장 전 여러분들께 500리터 생수를 나눠드릴 겁니다. 이유를 알 수 없지만 피라미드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 신체의 수분이 빠르게 고갈되어 평소보다 심하고 빠르게 갈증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만 이는 단순한 갈증이므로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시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앞서가는 가이드가 5분 이상 말을 하지 않을 경우 그 즉시 대열을 이탈하여 뒤돌아 나가주십시오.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쉬시라는 제스처를 취하시기 바랍니다.
피라미드 내부의 벽을 함부로 건드리지 마십시오. 피라미드 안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무언가가 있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밝혀낸다고 해서 좋을 것이 없습니다. 내부에서 급격한 움직임을 보이지 마십시오. 어떤 경우라도 침착하고 천천히 행동하셔야 합니다. 갑자기 번쩍거리는 빛이 보인다면 주위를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누군가가 사진을 찍어 생긴 플래시라면 안전요원이 주의를 줄 테지만 그 누구도 사진기를 들고 있지 않다면 나누어 드린 물을 입에 머금고 근처 기둥 뒤에 숨어주시기 바랍니다. 피라미드 내부에서 탈출의 흔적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그들이 탈출을 감행한 이유는 알 수 없으나 최근에 발생한 흔적은 아니니 걱정하지 말아 주십시오. 피라미드 방 내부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린다면 무시하십시오. 그저 벌레나 쥐가 움직이는 소리입니다. 일부 관람객분들이 내부에서 기념품 상점을 보았다는 말들을 하곤 합니다. 기념품 상점은 피라미드 외부에 있으며 내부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피라미드 내에 유물 조각으로 추정되는 것을 보셨다면 바로 가이드에게 알리십시오. 그 조각은 절대 하나로 맞춰져서는 안 됩니다. 이집트 왕족의 장기는 방부 처리가 되어 보관되어 있습니다. 고전 방식으로 이능 영혼이 돌아올 경우를 대비하여 보존하는 것으로 현재 일부 도굴되어 없어졌다고 추측 중인 장기를 제외한 모든 장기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즐기시고 퇴장하실 때는 왔던 길을 되돌아가지 마시고 안내에 따라서 따로 마련된 출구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의 안전과 구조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규칙입니다. 내부에 있다 밖으로 나왔을 때 몇몇 분들은 약한 열사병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지럽거나 메스꺼움, 환각 등의 증상이 보인다면 가이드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근처 대기하고 있는 의료진에게 데려가 줄 것입니다. 피라미드 꼭대기 근처에서 수많은 독수리떼가 날고 있는 것을 목격한다면 최대한 빨리 피라미드 근처를 벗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발견하지 못하더라도 가이드 혹은 안전요원들이 대피시킬 테니 반드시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분실물의 경우에는 도중에 찾지 마시고 17번 수칙에 따라 이동하신 후 재입장하셔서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절대 역행하지 마십시오. 도굴된 물품에 관한 제보는 늘 받고 있습니다. 도굴된 금속, 예술품, 신체, 장기, 영혼, 무기 등 제보는 안내실을 통해 주시기 바랍니다.